안녕하셨습니까. 고교수입니다. 오늘은 산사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제가 제목을 산사자는 육식 적체에 사용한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아, 이거 고기 먹고 체한데 쓰는 거구나. 본초서에는 이 산사자를 소식약, 소화자의 범주 내에서 분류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소화제구나 일단. 그러나 고기 먹고 체했을 때 주로 쓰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기원식물을 한번 보지요. Crataegus pinnatifida 이런 라틴 학명, 그죠? 예, 학명이 붙어 있는데요. 산사나무, 그죠? 장미과 식물입니다. Rosaceae. 그래서 산사나무에 잘 익은 열매를 약으로 쓴다. 물론 이것 식품으로도 씁니다. 이 과육이 그 품종에 따라서는 상당히 큰 것도 있고, 제가 중국의 산동이나 이런 쪽에서 나는 산사를 보니까 과육의 그 크기가 우리 거보다는 상당히 큽니다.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 고려인삼 정과 같이 이렇게 달달하게 해가지고 반건조 시켜 가지고 상품화 시켜 놓은 것도 볼 수가 있었어요. 자, 크라타이구스라고 하는 이 속명의 뜻은 그리스어에서 그 크라토스라고 힘이 있는 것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어게인이라고 유지하다, 지탱하다, 즉 힘을 지탱하다 그런 말인데, 목재가 아주 단단한 것으로부터 이런 속명이 유래됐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피나티피다라는 말은 깃털, 날개, 지느러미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아마 이 산사나무 잎의 우상중렬의 뜻에서 유래했다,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우상중렬이라는 이 전문적인 용어는 이게 날개 긴 모양으로 가운데가 좀 갈라져 있는 모양이다. 이런 잎의 모양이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막 그런 이 모양으로부터 이런 종명, pinnatifida라고 하는 종명, 그죠? 날개, 깃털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와 같은 종명이 붙어졌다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선생님 저걸 맨날 저 약학대학에서 저걸 외라 그러는데 어떻게 외요? 어떻게 외요? 그냥 저는 그냥 외습니다. 그래서 그냥 버스 타고 다니면서 통학하면서 버스 안에서 플래시 카드 만들어서 거기다가 그 학명 쓰고 과명 쓰고 그 다음에 효능 쓰고 성분 쓰고 산지 쓰고 막 이래가지고 플래시 카드에 그냥 약용식물의 각각 테이블을 처음 만들어서 그거를 들고 다니면서 외웠던 기억이 나요. 그렇게 안 하면 그냥 뭐 F학점 나오니까. 그것도 대학교 1학년 때 너무 황당했습니다. 아유, 대학 가면 좀 이거 뭐 고3 때 뭐 또 재수하면서 그렇게 고생을 했으니 조금 여유를 갖나 그랬더니 그냥 입학하자마자 그냥 뭐 닥달거리는데 뭐 정신 못 차릴 뻔했습니다. 내가 여기 왜 왔나 이런 생각이 막 한탄스럽고 막 이런 <laughs> 생각도 들고 그랬는데 막 그래도 잘 버티고 여태까지 이렇게 잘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라틴어의 뜻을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이런 학명을 암기해야만 되는 그런 전공자들한테는 좀 참고가 돼서 머릿속에 쉽게 또는 오래 기억이 남으라, 그런 의미에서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자, 한방 효능을 한번 보죠. 자, 우선 성미귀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산 하면 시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산사자를 소화제로 쓸 경우에 이 신맛 때문에 위산은 분비가 팡팡 잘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위궤양이나 위장병이 있는 사람의 경우는 이 산사자를 쓸 때 이 산미, 신맛 때문에 속이 더 쓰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상에서는 이 산사자를 소화제로 선택할 때는 위장병이 있는 사람한테는 조심해야 됩니다. 거의 투약을 안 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요. 위가 비교적 건강한 사람들 중에서 소화제로 요걸 선택하는 것이 좋겠다. 특히 위가 자꾸 쓰린 사람들은 이 소화제를 먹고 속이 쓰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단맛도 좀 있다. 그리고 미온, 약간 따뜻하다라고 하는 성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위간경으로 귀경을 합니다. 주로 비위경으로 들어가서 위산, 그죠? 위에 음식물 적체된 것을, 그죠? 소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약이 바로 산사자이다. 산사나무의 fructus, 열매를 약으로 쓴다 하는 것이고, 간경맥으로도 귀경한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방 효능을 보면 소식 화적, 그저 소화시킨다는 말인데 적체된 것, 그러니까 체한 것을 풀어주고 소화시켜준다는 말입니다. 여기 보면 음식을 소화시키고 적취를 제거한다. 그쵸? 음식물이 캐캐 쌓여있어 막혀 있는 것을, 그죠? 제거한다. 그 다음에 파기산어, 아주 소화제치고는 특별한 효능이 있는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를 깨뜨리고 피가 뭉친 것을 흩어지게 한다. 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혈액이 뭉친 것도 의미하지만 이 어혈이라고 하는 것은 혈액의 유동성이 떨어지는 것을 전반적으로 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이 잘 순환이 안 되는 것도 어라고 볼 수 있고, 협의적으로는 그죠, 혈전 같은 질환도 바로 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와 같은 어혈을 파산한다. 야, 이거 혈액순환 약이군요. 그래서 그런가 독일을 중심으로 한 유럽에서는 서양 산사엽 잎에, 산사나무 잎의 extract를 이용해서 혈액순환 개선 의약품으로 개발이 되고, 그렇죠. 오늘날은 전 세계적으로 널리 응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자, 고기 먹고 체한데 소화제로 사용한다. 단, 위궤양이 있는 사람은 속이 더 쓰릴 수 있어서 복용에 유의해야 한다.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한편 서양 산사엽 X를 이용한 혈액순환 개선 의약품이 개발되어 시판되고 있다. 그렇죠? 자, 그런 점에서 우리나라의 자원이기도 한 이 산사나무의 열매, 잎을 가지고도 이런 혈액순환, 그렇죠? 의약품으로 개발이 되는데, 산사자에도 이와 같이 어혈을 파산한다는 이런 효능이 있음으로 해서 이런 산사자를 이용한 혈액순환 개선 의약품 내지 건강식품의 개발, 여러분들 제가 말씀 안 드려도, 그죠? 머리가 돌겠죠.
이 강의를 그저 듣는 전문가 그룹이거나 또는 전문성이 없는 약초를 그래도 공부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때 힌트를 좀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개발 마인드를 얻길 바라고요. 좀 더 이런 한방 바이오 산업이 확대되는데 이와 같은 지식이 널리 펴지길 원합니다. 자, 성분은 제가 탄닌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현했고, 플라보노이드, 그 다음에 트리테르펜, 쿠마린, 세스키테르펜, 페닐프로파노이드, 야, 다양한 천연물들이 들어있습니다. 정리하면은 테르페노이드 계통의 트리테르펜과 세스키테르펜, 그죠? 세스키테르펜계 물질은 약간 향기 성분류에 해당이 된다 그러면 트리테르펜은 비향기성, 그렇죠, 약효 물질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phenolic compound 중에는 플라보노이드, 탄닌, phenylpropanoid 이런 것들이, 식물 생체 내에서는 시키민산을, 그죠? 생합성 중간 물질로 해서 많이 생성되는 물질군들이고, 트리테르펜이나 세스키테르펜 같은 경우는 이소프렌이라고 하는 탄소 5개짜리 물질이, 자, 이것이 6개 결합하면은 트리테르펜, 그죠? 3개 결합하면 세스키테르펜, 즉 기본 분자 골격이 트리테르펜은 탄소 30개짜리, 세스키테르펜은 15개짜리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에 쿠마린계 물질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데, 여기 소개되는 이 물질들은 전부 다 아주 나름대로 강력한 약효 물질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면 탄닌은 항산화 작용, 그죠? 그 다음에 chlorogenic acid 같으면 아주 강력한 소염, 그죠? 항산화, 소염, 해열, 진통 이와 관련된 물질군이고, 플라보노이드는 뭐 아시다시피 뭐 항균이라든가 또 혈액순환이라든가 퀘르세틴 같으면 혈압 강화, 이런 혈관계 상당히 작용하는 물질군이고, 그렇죠. 그렇다 그러면 이 산사자가 어혈에 사용한다는 것은 이 플라보노이드의 이 퀘르세틴 같은 물질만 봐도 아, 충분히 개연성이 있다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트리테르펜 하면 oleanolic acid 소염이나 이것도 역시 혈전 이런 데 연구가 많이 되어 있는 물질군이죠.
그래서 소염작용, 혈전, 혈액순환 이래도 작용하는 물질군이고요. 쿠마린계 물질, 에스쿨린 뭐 이런 것은 이 담즙 분비와도 관련이 있고 또 미백작용과도 관련이 있는 그런 천연물이 되겠습니다. 세스퀴테르펜 역시 항염작용, phenylpropanoid 항산화 항염, 대표적인 caffeic acid 같은 경우 이 물질은 커피의 기능 성분으로도 알려져 있고 간 기능 개선에도 확실히 작용하는 물질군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죠. 제가 이렇게만 설명을 드려도 이 산사에 들어있는 이런 강력한 생리활성 물질들이 들어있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된 약리를 보면 위액분비 촉진작용, 그렇죠. 위액분비 촉진작용. 제가 이 신맛이 있어서 위산이 잘 많이 분비가 돼서 속쓰릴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반면에 고기 먹고 칵 체해가지고 이럴 때 위액이 팡팡 분비되면서 칵 녹여버리겠죠. 고기 먹고 체했을 때 잘 듣겠다. 육식적체에 쓴다. 그 다음에 심혈관 보호작용. 제가 성분 중에서 플라보노이드 계열의 물질이나 또는 트리테르펜, oleanolic acid라든가 이런 혈관계에 작용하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다는 말씀 드렸고요. 강심작용이 있더라. 심장박동수도 튼튼하게 해주는 강심작용이 있더라. 혈관 확장작용과 혈압 강화작용이 있더라. 제가 성분 중에 쿠에르세틴 같은 플라보노이드가 혈압 강화작용이 있더라 하는 말씀을 드렸었죠. 동맥경화증 개선작용, 이도 역시 같은 개념에서 봐야 되는데 트리테르펜계 물질들이 이런 지질대사 개선작용 같은 것 또는 콜레스테롤 대사 개선 이런 작용들이 뚜렷하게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티로시나제 억제작용, 미백작용인데 제가 쿠마린계 물질들이 이런 효능들을 많이 나타내더라 하는 말씀을 제가 드렸고요. 항종양작용, 항암작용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런 경우는 트리테르펜계 물질들이 아주 뚜렷하게 많이 알려져 있죠. 피부염 개선작용, 염증이라 하면 역시 트리테르펜 또는 페놀계 물질들, phenylpropanoid 뭐 이런 물질들이 이런 작용을 아마 뒷받침할 것이다. 항산화작용, phenolic compound 말씀드렸습니다. 역시 그렇고요. 이게 탄닌이나 또는 phenylpropanoid, 플라보노이드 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있습니다. 상기도염증 억제작용 그랬는데, 이런 것은 천식 모델에서 효능을 나타냈다 그런 건데, 역시 그 염증에 드는 물질은 이 페놀계 물질 또는 테르펜계 물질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 항염작용 역시 플라보노이드뿐만 아니라 이 플라보노이드 가지고 실험했지만 phenylpropanoid 또는 triterpene 이런 물질들이 강력합니다. 신경보호작용이 있더라. 대부분 이런 경우 신경염증 역시 항염작용과 관련이 있고요. 항균작용 역시 이것은 플라보노이드라든가 뭐 이런 물질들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항바이러스 작용 이런 경우는 다른 어떤 천연물에서의 경우를 보게 되면 이 페놀성 물질군들이 이런 작용들을 나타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항당뇨 작용 역시 테르페노이드, 그리고 항비만 간보호작용 역시 테르페노이드계 물질들이 많이 알려져 있죠. 골다공증 개선작용, 이 경우도 테르페노이드계 물질들이 많이 보고가 되고 있는 그런 약리다, 이렇게 봐야 되겠는데, 아직 성분 레벨에서는 많은 연구들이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강의를 듣는 대학원생이나 또는 연구자 여러분들은 이런 성분 레벨에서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주면 좋은 논문들이 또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방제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산사자가 들어가 있는 계비탕이라는 방제인데, 자, 창출, 복령, 자, 비위를 건실하게 하고요. 산약, 인삼, 보기제가 들어있군요. 연육, 산사자, 택사, 이뇨작용도 있으면서 신장의 열도 내리겠군요. 진피, 감초, 이제 비위를 다스리는 약들이 창출, 복령, 진피, 감초 또는 인삼 이런 약들이 들어가 있군요. 자, 이 계비탕은 식사한 다음에 바로 설사하는 사람들한테 좋더라 그런 거죠. 단순 소화제라기보다는 비위를 좀 잘 다스리면서 소화작용도 있도록 하는 약이다, 그렇게 봐야 되겠는데, 자, 계비탕은 대장경련을 진정시킨다. 그래서 식사를 하면 바로 위장관이 흔들려서 바로 설사하는 사람들, 소화도 안 되고 바로 설사하는 사람들, 밥 먹고 바로 화장실 가는 사람들, 대부분은 아주 마른 사람들 중에 위장관이 아주 얇아서 이 음식을 먹으면 그걸 감당하지 못하고 바로 그냥 배설하는 이런 상황이 있는 사람들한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분들이 많죠. 마른 사람들 중에는 이런 분들 많아요.
그래서 음식은 많이 먹는데 뭐 살은 거의 안 찌고 먹는 대로 다 배설하고 산 낭비가 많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비위도 건실하게 하고요. 그죠? 예, 비위를 좀 살찌게 하는, 장관도 살찌게 하는 그런 탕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식후 소화되지 않은 묽은 변을 자주 보고 배에서 꾸르륵 꾸르륵 물 흐르는 소리가 나고 아랫배가 서늘한 경향을 띠는 사람에게 적합하다. 여러분들 중에도 이런 분들이 계시면 자, 계비탕 이런 한약 방제 잘 기억해 두셨다. 그죠? 건강 100세 사회에 여러분들이 건강을 잘 지켜나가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산사자, 소도약으로서 또는 소화제로서 여러분들이 공부는 했습니다. 기억하기는 혈전, 혈액순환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개발 마인드를 꼭 가지고 연구하고 또 개발하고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